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. 포토그래퍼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인생 포인트가 있을 겁니다. 저에겐 낙산공원과 이 이화동의 야경이 제 사진 인생에서 가장 많은 영감을 준 그런 공간인데요. 오늘은 아는 사람 다 알고 있지만 여전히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은 이화동의 달팽이 야경 궤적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이화동에 왔는데 지금 또 평일이고 또 날씨가 썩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. 이화동은 제가 이 창신동 쪽에서 제가 자취 생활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올 정도로 굉장히 친숙하고 기억에 남는 그런 장소입니다. 제가 이곳에서 가장 선호하는 그 야경 포인트가 있는데 그곳을 지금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곳입니다. 서울에서 가장 작은 인터체인지 이 달팽이 포인트에 왔습니다. 지금 1635 광각 렌즈인데 더 인상적인 느낌을 위해서 이 815 이 어안 렌즈를 활용해서 지금부터 야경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직은 시간이 일러서 셔터 스피드가 좀 느리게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구도를 좀 만지면서 이게 완전히 초어안이기 때문에 극단적이죠. 개인적으로 저는 한 12mm 이 정도 설정을 하고, 이 초점은 어차피 조리개를 이렇게 조여버리면은 크게 의미가 없죠. 그리고 궤적이 발생하는 이 정도의 초점을 맞추고 리모컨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직은 좀 애매하죠? 시간이 좀 더 지나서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차가 저 뒤에서 올라오고 있죠? 리모컨을 이용해서 한번 타이밍을 잡고 장노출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멀리서 차가 올라오는데 지금 10초니까 터널 지나가기 직전에 한번 셔터를 누르려고 했는데 옆으로 새죠. 이곳이 참 이 타이밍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. 차가 연달아 두 대 오고 있습니다. 자, 제발 예쁜 궤적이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궤적이 나오긴 나왔는데 살짝 좀 더티하죠? 좀 예쁘게 떨어지지 않고 약간 좀 더티합니다. 차가 또 올라오죠? 이제 셔터 스피드가 30초까지 나오기 때문에 과연? 나쁘지 않았어. 궤적이 좀 애매하죠? 차가 좀 큰 게 좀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날 잡고 왔더니 좀 쉽지 않습니다. 이게. 뭐 일단 오늘 찍은 사진 중에 가장 좀 깔끔한 사진은 이 사진이 될 것 같은데 살짝 밋밋하죠? 뭐 이 정도만 건져도 뭐 감사합니다. 차가 한 대 또 오는 것 같은데 뭐 포기하고 철수를 이제 하겠습니다. 이화동은 참 뭐 개인적으로 추억이 많은 곳이라서 뭐 언제 와도 그냥 뭐 사진을 찍지 않더라도 좀 즐거운 마음이 들고 추억이 많습니다. 근데 차 오네? 찍자. 애매하다. 애매하죠? 뭐 언제 다시 뭐 이곳을 찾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때는 좀 더 멋진 모습으로 좀 더 자유롭게 좋은 사진을 남길 수 있길 기대합니다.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